신문 읽어준 남자입니다. 어제 한동훈 장관이 국회에 왔습니다. 여야 간의 치열한 공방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내부에서 얼마 남지 않은 이번 총선에 역시 한동훈이 등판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윤 핵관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총선을 앞둔 한동훈 등판론이 다시 불붙은 겁니다. 한 장관 본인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잠시 후에 직접 들어보시죠. 오늘 조간신문 네 가지 키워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뭘까요? 공방. 오늘 동아일보가 8면에 쓰고 있는 공방입니다. 어떤 공방일까요? 검수원복 시행령 철회하라. 민주당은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한 장관은 거부했습니다. 아니, 깡패 마약 수사를 왜 하지 말라는 건지 모르겠다라고까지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검수원복 시행령을 두고 여야가 힘겨루기 중인데 이재명 대표를 향한 위증교사 의혹이 새롭게 제기됐는데 요 시행령으로 검찰이 위증교사 의혹을 직접 수사할 수 있다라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상당히 미묘한 대목입니다. 잠시 후에 그 위증교사 의혹과 시행령과의 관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개편. 한겨레신문 4면에 쓰고 있는데 누가 무엇을 어떻게 바꿨을까요? 민주당이 당직 물갈이를 했습니다. 그런데 공천의 핵심인 사무총장 빼고 비명계에선 반쪽짜리 물갈이다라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쇄신의 1순위로 꼽혔던 친이재명계 사무총장을 그대로 유임시켰다. 아시다시피 총선이 얼마 안 남고 사무총장은 공천과 관련해서 매우 핵심적인 자리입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 공백. 한국경제 오면 기사입니다. KT의 운명은 차기 대표 뽑을 지배구조 위도 구성 못했다. KT 경영 공백이 현실로 다가왔다. 한국경제 비판했습니다. 윤경림 대표 후보 사퇴에 사내이사 선임안도 자동 폐기돼버렸습니다. 지도부가 뻥 공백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 보시죠. 네 번째 키워드는 참변입니다. 안타까운 일인데요. 조선일보 신면이 쓰고 있습니다. 안산 빌라에서 새벽에 화재가 났습니다. 안타깝게도 나이지리아 국적 부모와 어린 5남매 7가족이 살던 이 작은 빌라에 불이 나서 2살짜리 막내 빼고 4남매가 목숨을 잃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아빠가 고물 수출로 생계를 꾸려왔고 아이들은 유난히 밝았던 아이들이었습니다. 힘들었지만 행복하게 코리아 드림을 꿈꾸며 살던 외국인 가족이었는데 안타까운 참변이 발생했습니다. 남은 가족들에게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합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